안녕하세요, 어플리뷰입니다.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와이파이를 연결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이럴 경우 무선랜 공유기를 직접 보여주거나 WIFI 아이디, 비밀번호를 불러주는 일이 생기는데요. 보여주는 것도 번거롭고 받아 적는 것도 일입니다. 그리고 왠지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게 찝찝하기도 하죠. 바로 이때 WIFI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고도 우리 집 와이파이에 접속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상단바를 내려주시고 WIFI 버튼을 길게 눌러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현재 연결되어 있는 와이파이의 오른쪽 설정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QR코드로 변환할 수 있는 메뉴가 하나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눌러보면 비밀번호 없이 와이파이에 연결할 수 있는 QR코드가 생성됩니다. 이미지로 저장할 수도 있고 공유 버튼을 눌러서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도 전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들은 기본적으로 카메라 앱에서 QR코드 인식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카메라 앱을 실행해서 QR코드에 갖다만 대면 이처럼 와이파이에 바로 연결할 수 있는 링크가 생성됩니다. 이 링크를 눌러주시면 바로 와이파이가 켜지면서 이와 같이 자동으로 와이파이에 연결이 됩니다. 만약 구형 스마트폰이어서 이렇게 QR코드 생성이 안 된다면 수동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요. 인터넷 웹브라우저를 열어주시고 구글 검색창에 WIFI 큐알이라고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WIFI QR Code Generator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WIFI 이름과 패스워드를 이렇게 이렇게 입력한 다음 녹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완료됐고 내 사진첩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말이죠. 이제 더 이상 먼지 쌓인 공유기 꺼내지 마시고 번거롭게 WIFI 비번 입력하지 않아도 되겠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플리뷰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어플리뷰였습니다.